여러분, 잠깐만 멈춰보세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좋아하는 그 사람 혹시 진심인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통계에 따르면 연애 중인 사람들의 약 70%가 상대방이 나를 진짜 좋아하는지 확신이 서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니에요. 더 충격적인 건 관계가 끝난 후 사실 진심이 아니었다는 걸 알게 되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죠. 시간과 감정을 투자했는데 나중에 상처만 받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연애하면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사람이 나를 진짜 좋아하는 걸까? 말로는 좋아한다는데 뭔가 확신이 서지 않아. 혹시 내가 혼자 착각하는 건 아닐까? 저도 예전에 비슷한 경험이 있었어요. 상대방이 좋아한다고 말은 하는데 행동은 그렇지 않은 것 같고 뭔가 확신이 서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많은 연애 심리학 자료를 찾아봤고 실제 상담 사례들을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여자가 진심일 때는 숨길 수 없는 명확한 패턴이 있다는 걸 발견했어요. 오늘은 제가 여러 연애 상담 사례와 심리학 자료를 분석해서 정리한 여자가 진심일 때 나타나는 확실한 신호 3가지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상대방의 진심을 정확하게 파악하실 수 있고 불필요한 오해나 상처를 줄일 수 있을 거예요. 더 이상 혼자서 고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신호는 바로 당신의 일상에 깊이 관여하고 세세하게 챙긴다입니다. 진심으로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의 하루하루가 궁금해지는 게 사람 마음이잖아요. 이건 심리학에서 말하는 애착의 기본적인 특성이에요. 진심인 여자는 당신의 일상에 진짜 관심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아침에 밥은 먹었어? 라고 물어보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죠. 하지만 진심인 사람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어제 말했던 그 회의 어떻게 됐어? 며칠 전에 스트레스 받는다던 프로젝트는 좀 나아졌어? 지난주에 고민하던 그 문제는 해결됐어? 이렇게 당신이 무심코 했던 이야기까지 정확하게 기억하고 후속 질문을 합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볼게요. 제 친구 한 명은 자기 여자친구가 3주 전에 자기가 한번 언급했던 발표 날짜를 기억하고 있다가 그날 아침에 응원 메시지를 보내줬대요. 심지어 발표가 끝난 후에는 어떻게 됐어? 떨리지 않았어? 라고 바로 연락이 왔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바로 진심이에요. 한번 들은 이야기를 며칠, 몇 주가 지나도 기억하고 있는 거죠. 특히 건강 관련해서는 더욱 민감하게 반응해요. 감기 기운이 있다고 하면 약을 사다 주거나 몸조리 잘하라고 계속 체크하죠. 당신이 괜찮아. 그냥 좀 피곤한 것뿐이야 라고 말해도 무리하지 마. 오늘은 일찍 자라며 진심으로 걱정합니다. 심지어 다음날 아침에도 어제 일찍 잤어? 좀 나아졌어? 라고 물어봐요. 왜 이런 행동을 할까요? 심리학적으로 보면 우리는 정말 소중한 사람의 안녕과 행복에 자연스럽게 관심을 갖게 됩니다. 이건 의식적으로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진짜 마음이 있으면 자동으로 그 사람 생각이 나고 궁금해지는 거죠. 더 놀라운 건 당신의 주변 사람들까지 관심을 갖는다는 거예요. 한번 이야기했던 친구 이름을 기억하고 있다가 저번에 말했던 민수는 요즘 어때? 이렇게 물어봐요. 당신의 가족 이야기를 했을 때도 세심하게 기억하고 있죠. 어머니 허리 아프시다고 했잖아. 좀 나아지셨어? 동생 시험은 잘 봤대? 이런 식으로요. 이건 단순히 예의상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당신에게 중요한 사람들은 그 여자에게도 중요해지는 거예요. 왜냐면 당신이 중요하니까요.
또 당신이 좋아하는 음식, 싫어하는 음식, 심지어 작은 습관까지 파악하고 있어요. 당신이 커피에 설탕을 안 넣는다거나 특정 음식 알레르기가 있다거나 아침에 꼭 창문을 열어야 한다거나 이런 사소한 것들까지요. 어떤 분은 자기 여자친구가 자기가 좋아하는 빵집을 기억하고 있다가 그쪽 지나갈 일이 있으면 사다 준대요. 심지어 너 이거 좋아한다고 했잖아. 그래서 사왔어라면서요. 이런 디테일한 관심과 기억은 정말 진심이 있을 때만 가능합니다. 관심 없는 사람한테는 이런 에너지를 쓸 이유가 없거든요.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도 정말 좋아하는 사람의 이야기는 자연스럽게 기억나지 않나요? 반대로 관심 없는 사람의 이야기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게 되잖아요. 그게 바로 차이입니다. 진심은 관심으로 드러나고 관심은 기억으로 증명됩니다. 두 번째 신호는 당신 앞에서 솔직하고 약한 모습을 보여준다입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신호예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아무에게나 자신의 약점을 보이지 않거든요. 보통 여자들은 처음 연애할 때 완벽하고 예쁜 모습만 보여주려고 노력하잖아요. 항상 화장을 하고 예쁜 옷을 입고 좋은 모습만 보이려고 하죠. 심리학에서는 이걸 인상관리, impression management라고 해요. 특히 연애 초기에는 상대방에게 좋은 이미지를 심어주고 싶어서 자신의 단점을 숨기려고 하죠. 하지만 진심으로 좋아하게 되면 이게 완전히 달라집니다. 진심인 여자는 당신 앞에서 자신의 날것의 모습을 보여줘요. 화장 안 한 민낯을 보여주는 건 기본이고 오늘 너무 피곤해라며 지친 모습을 숨기지 않습니다. 머리가 산발이어도 괜찮고 땀 흘린 모습도 괜찮고 편한 추리닝 차림도 괜찮아요. 이건 단순히 편해서가 아니에요. 당신이 자신의 모든 모습을 받아줄 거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죠. 실제로 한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관계에서 진정한 친밀감은 취약성을 드러낼 때 vulnerability 형성된다고 해요. 완벽한 모습만 보여주면 표면적인 관계에 머물지만 약한 모습까지 보여주면 깊은 유대감이 생기는 거죠. 더 나아가서 자신의 고민이나 불안감까지 솔직하게 털어놓아요. 사실 나 이게 콤플렉스야. 요즘 이런 걱정이 있어. 이런 부분에서 자신감이 없어. 과거에 이런 상처가 있어서 아직도 힘들어. 이렇게 자신의 약점을 보이는 건 정말 큰 의미가 있어요. 당신을 진심으로 믿고 의지한다는 증거거든요. 한 친구가 이런 이야기를 해줬어요. 자기 여자친구가 처음으로 자신의 가족 문제에 대해 털어놨을 때 눈물까지 보였대요. 그 순간 아, 이 사람이 날 정말 믿는구나라는 걸 느꼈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감정적으로 힘들 때 당신을 찾는다면 이건 확실한 신호예요. 눈물을 보이거나 힘든 일이 있을 때 가장 먼저 연락하는 사람이 당신이라면 그건 당신을 자신의 안전기지로 생각한다는 뜻입니다. 애착이론, Attachment Theory에서 말하는 안전기지라는 개념이 있어요. 이건 힘들 때 돌아갈 수 있는 안전한 곳을 의미해요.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바로 이 안전기지가 되는 거죠. 당신이 그 사람의 안전기지라는 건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고 편안한 존재라는 뜻이에요. 또 중요한 결정을 할 때 당신의 의견을 진지하게 구해요. 너는 어떻게 생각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 내가 이 선택을 하려고 하는데 네 생각은 어때?
이렇게 자주 물어보죠. 이건 단순히 의견을 구하는 게 아니에요. 인생의 중요한 순간에 당신을 함께하고 싶다는 의미예요. 당신을 단순한 연애 상대가 아니라 인생의 동반자로 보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심지어 작은 결정에도 당신을 포함시켜요. 오늘 뭐 입을까? 머리 자를까 말까? 이 색깔이 나한테 어울려? 이런 사소한 것들까지요. 왜 그럴까요? 당신의 의견이 중요하고 당신이 자신을 어떻게 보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완벽하게 보이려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받아주길 바라는 거예요. 이게 진짜 나야. 완벽하지 않고 부족한 부분도 많지만 이런 나를 받아줄 수 있어? 라고 묻는 거죠. 이런 태도는 진짜 마음이 있을 때만 나옵니다. 관심 없는 사람 앞에서는 절대 이렇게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거절당하거나 실망시킬까봐 두렵거든요. 하지만 진심으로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그 위험을 감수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느끼는 거예요. 세 번째 신호는 당신을 위해 시간과 노력을 아끼지 않는다입니다. 여러분 명심하세요. 시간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 하루 24시간이라는 똑같은 시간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 소중한 시간을 누구에게 어떻게 쓰느냐가 바로 그 사람의 우선순위를 보여주는 거예요. 사람들은 정말 소중한 사람에게만 자신의 시간을 투자합니다. 이건 경제학적으로도 설명이 돼요. 시간은 가장 희소한 자원이거든요. 돈은 다시 벌 수 있지만 시간은 절대 되돌릴 수 없으니까요. 진심인 여자는 당신에게 최대한 시간을 내주려고 노력해요. 아무리 바빠도 시간을 쪼개서 만나려고 하고 너 보고 싶어서라며 먼 거리도 마다하지 않고 찾아옵니다. 심지어 중요한 업무가 있어도 시험 기간이어도 당신을 위한 시간을 만들어내요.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제가 아는 한 커플은 서로 다른 도시에 살아요. 그런데 여자 쪽에서 주말마다 3시간 거리를 왔다 갔다 했대요. 왜 그렇게까지 해? 라고 물었더니 보고 싶으니까 그 시간이 아깝지 않아 라고 답하더라고요. 이게 진심이에요. 당신이 힘들다고 하면 밤 늦은 시간이라도 달려와서 옆에 있어주려고 해요. 새벽 2시에 너무 힘들어라고 연락하면 지금 갈게 라고 말하고 정말 오는 거예요. 혼자 있고 싶다고 해도 내가 옆에 있을게 말 안 해도 되라며 그냥 곁을 지켜주죠. 이건 정말 진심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이에요. 행동으로 사랑을 표현하는 것도 특징이에요. 직접 음식을 만들어주는 건 단순히 요리 실력을 보여주려는 게 아니에요. 당신이 건강하게 먹었으면 하는 마음이고 당신을 위해 시간과 정성을 들이고 싶은 마음이에요. 아플 때 간호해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귀찮고 힘든 일이잖아요. 하지만 진심으로 좋아하는 사람이 아프면 그게 안 귀찮아져요. 오히려 돌봐주고 싶고 빨리 나았으면 하는 마음이 더 크죠. 당신이 중요한 일이 있을 때 응원하러 와주는 것도 그래요. 발표가 있거나 시험이 있거나 중요한 미팅이 있을 때 힘내, 잘 될 거야 라는 메시지만 보내는 게 아니라 실제로 나타나는 거예요. 한 친구는 자기 면접날 여자친구가 회사 근처 카페에서 기다리고 있었대요. 면접 끝나고 나오니까 고생했어, 커피 사줄게 라면서요. 그 순간 정말 감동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건 정말 마음이 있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일들이에요. 특히 주목할 점은 우선순위예요. 친구들과의 약속이 있어도 당신과의 시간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요.
미안, 오늘 다른 약속이 있어서 못 만나가 아니라 친구들한테 미안하지만 오늘은 너랑 있고 싶어 라고 말하는 거죠. 자신이 원래 좋아하던 취미나 활동을 조금 포기하면서까지 당신이 원하는 데이트를 함께 한다면 이건 확실한 진심의 신호입니다. 예를 들어 원래 주말마다 요가 수업을 듣던 사람이 당신과 시간을 보내기 위해 수업을 빼먹거나 좋아하는 드라마 보는 시간을 포기하면서까지 당신과 통화하려고 한다면요. 이건 희생이라기보다는 우선순위의 문제예요. 당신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시간뿐만 아니라 당신을 위해 기꺼이 노력하고 변화하려는 모습도 보여요. 당신이 좋아하는 것을 함께 배우려고 해요. 당신이 등산을 좋아하면 자기는 힘들어도 함께 가려고 하고, 당신이 특정 영화 장르를 좋아하면 그것도 같이 보려고 노력하죠. 당신과 더 잘 맞추기 위해 자신의 습관을 바꾸려고 노력하기도 해요. 당신이 아침형 인간이면 자기도 일찍 일어나려고 노력하고, 당신이 건강한 식습관을 중요시하면 자기도 함께 건강하게 먹으려고 하죠. 또 하나 중요한 건 당신의 목표와 꿈을 위해서도 시간을 써요. 당신이 자격증 공부를 한다면 조용히 옆에서 같이 공부해주고, 당신이 운동을 시작한다면 함께 운동하거나 응원해주고, 당신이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한다면 도와줄 방법을 찾아요. 이건 단순히 당신과 함께 있고 싶어서가 아니에요. 당신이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걸 진심으로 바라고 그 과정에 함께하고 싶은 거예요. 자, 지금까지 여자가 진심일 때 보이는 세 가지 핵심 신호를 살펴봤습니다. 정리하면 일상을 세세하게 챙기고 기억한다. 솔직하고 약한 모습을 보여준다. 시간과 노력을 아끼지 않는다. 이 세 가지를 종합적으로 확인해 보세요. 한두 가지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세 가지가 모두 나타난다면 그 사람은 당신을 진심으로 좋아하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추가로 몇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진심인 여자는 이런 특징도 있어요. 첫째, 당신의 성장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질투하거나 견제하는 게 아니라 당신이 더 나은 사람이 되길 바라고 지지해줘요. 당신이 승진하거나 성공했을 때 진심으로 기뻐하고 당신이 새로운 도전을 할 때 격려해줍니다. 오히려 당신은 더 잘할 수 있어. 이 정도에서 만족하지 말라며 당신을 더 높은 곳으로 밀어올리려고 해요. 이건 당신의 잠재력을 믿고 당신과 함께 성장하고 싶다는 의미예요. 둘째, 싸워도 관계를 쉽게 포기하지 않아요. 모든 커플은 싸워요. 하지만 진심인 사람은 싸움 자체보다 관계가 더 중요해요. 화가 나도 대화로 풀려고 노력하고 관계를 지키기 위해 먼저 손을 내밀죠. 우리 이야기 좀 하자. 오해가 있었던 것 같아. 미안해. 내가 잘못 생각했어. 이렇게 먼저 화해를 시도해요. 자존심보다 관계가 더 소중하니까요. 심지어 자신이 잘못하지 않았어도 관계를 위해서 한 걸음 물러서기도 해요. 이건 약한 게 아니에요. 관계가 더 중요하다는 걸 아는 성숙함이에요. 셋째, 미래를 함께 그립니다. 우리 나중에 어디 가볼까? 우리 이런 거 해보면 어떨까? 나중에 우리 집에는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어. 이렇게 자연스럽게 미래 계획에 당신을 포함시켜요. 1년 후, 5년 후, 10년 후에 이야기를 할 때 항상 우리라는 단어를 써요. 이건 정말 확실한 진심의 신호예요.
미래를 함께 그린다는 건 당신과 오래 함께하고 싶다는 의미니까요. 넷째, 가끔 질투하거나 걱정하는 모습도 사랑의 표현이에요. 물론 과도한 질투는 문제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건강한 수준의 질투는 오히려 당신을 소중하게 여긴다는 증거예요. 다른 여자와 친하게 지내는 걸 보고 나 좀 신경 써줄 수 없어? 라고 솔직하게 말하거나 늦게 들어온다고 걱정하는 것도 당신을 아끼기 때문이에요. 다섯째, 나 화났어 라고 솔직하게 감정을 드러내는 것도 당신을 믿기 때문입니다. 관심 없는 사람한테는 화낼 필요도 없어요. 그냥 멀어지면 되니까요. 하지만 진심으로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해요. 너 그렇게 하니까 섭섭해. 나 무시당하는 느낌이야. 오늘 약속 취소해서 실망했어. 이렇게 말하는 건 관계를 개선하고 싶다는 의미예요. 무관심한 척하는 사람보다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사람이 진심입니다. 감정을 드러낸다는 건 당신이 자신의 감정에 영향을 줄 만큼 중요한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내 상황은 좀 애매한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몇 가지 주의사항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모든 신호가 100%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사람마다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이 다르거든요. 어떤 사람은 말로 표현하는 걸 더 편해하고 어떤 사람은 행동으로 표현하는 걸 더 좋아해요. 중요한 건 전체적인 패턴이에요. 세 가지 신호 중 최소한 두 가지 이상이 분명하게 나타난다면 그건 진심일 가능성이 높아요. 둘째, 시간을 갖고 지켜보세요. 진심은 하루 이틀에 확인되는 게 아니에요. 최소 몇 주, 몇 달을 지켜봐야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처음에는 좋은 모습만 보이다가 나중에 달라지는 경우도 있고 반대로 처음에는 서먹하다가 점점 진심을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 셋째, 소통이 가장 중요해요. 혼자서 추측만 하지 마세요. 궁금한 게 있으면 솔직하게 물어보는 게 좋아요. 나한테 관심 있는 거 맞아? 우리 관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런 질문들이 어색할 수 있지만 명확하게 확인하는 게 나중에 상처받는 걸 막아줘요. 넷째, 자신의 직감도 중요해요. 아무리 신호가 다 맞아도 뭔가 느낌이 이상하다면 그 느낌을 무시하지 마세요. 우리의 직감은 생각보다 정확해요. 반대로 신호가 완벽하게 다 안 맞아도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편안하고 행복하다면 그것도 중요한 지표예요. 특히 연애 경험이 적으시거나 상대방의 마음을 파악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 영상의 내용을 잘 기억해 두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여자는 직접적으로 나, 너 진심으로 좋아해라고 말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특히 한국 문화에서는 감정 표현을 조금 더 조심스럽게 하는 경향이 있죠. 하지만 행동으로는 충분히 진심을 보여줍니다. 말보다 행동이 더 정직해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진정한 사랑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증명됩니다. 사랑이라는 말을 100번 듣는 것보다 한 번의 진심 어린 행동이 더 큰 의미를 가져요. 상대방이 당신의 일상을 챙기고 솔직한 모습을 보여주고 시간과 노력을 아끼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당신을 진심으로 좋아하는 겁니다. 더 이상 혼자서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 걸까? 고민하지 않으셔도 돼요. 오늘 배운 신호들을 잘 관찰해 보세요. 답은 그 사람의 행동 속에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연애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정말 기쁠 것 같아요.
혹시 지금 연애 중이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다른 분들의 경험담도 서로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다음에 다뤘으면 하는 주제가 있으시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남자가 진심일 때 보이는 신호, 건강한 연애 관계를 만드는 법, 연애 초기 실수하지 않는 법, 장거리 연애 유지하는 방법, 이런 주제들을 준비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걸 먼저 다루고 싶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 바로 알림을 받으실 수 있어요. 여러분 모두 진심 어린 사랑을 만나시길 바라겠습니다. 행복한 연애하세요.